이번 영상에서는 나라 이름 호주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발음 기호를 보시면 음절이 1음절, 2음절, 3음절 3개 음절 있습니다. 첫 소리 거꾸로 C 모양의 발음 기호인데요. 이 소리는 위아래로 길게 이제 어라고 놀랐을 때의 모양처럼 벌리면서 소리는 오라고 냅니다. 어, 어. 예, 그러면 소리가 어 소리가 좀 더 많이 들리죠? 예, 그렇게 발음을 하시고요. 여기 점점 길게 발음합니다. 짧게 어, 어가 아니고 어, 어. 예, 입이 벌어졌다가 작아지면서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으로요. 어, 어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S입니다. S는 혀 위치, 여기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예요. 치경 위치에 혀끝 대시고 공기 가운데로 나가면서 S, S 합니다. 그리고 이어서 오는 T도 같은 혀 위치예요. S에서 그대로 붙여 놓으시고요. S 한 다음에 떼면서 T 이어서 하는 거예요. S, T, S, T 이렇게 해요. 그리고 또 R이 왔습니다. R은요, R, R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. 약간 입 모양을 입술을 동그랗게 내밀면서 혀 위치, 혀뿌리 쪽을 목구멍 쪽으로 당기면서 준비 소리에 약간 우에 해당하는 소리가 있어요. 그래서 오, 오 하면서 입 모양 혀 위치 목구멍 쪽으로 이제 혀끝 당기셨죠? 오 하면서 혀를 풀고 R, R, R 이런 소리예요. 그래서 약하게 준비 소리 오 한 다음에 혀 풀면서 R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어서 세 개가요. str 하지요. str. 그런데요. 이게 그대로 이 해당하는 각각의 음소 소리를 str 하고 내는 것이 아니고요. S 다음에요. 이렇게 T, T나 이렇게 TR, KC, QU 여기에 나온 것처럼요. 이렇게 소리가 오게 되면은 뒷소리가 S 뒤에 오는 소리가요. 된 소리로 되는 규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스트르가 아니고요. 트에 해당하는 된 소리를 어떻게 내냐면요. 원래 스트르 하는 것이 아니고요. 스트르, 스트르 약간 쌍지읒에 해당하는 소리가 발음이 됩니다. 스트르, 스트르 이렇게 해요. 스트르, 스트르 한번 해볼게요. 스트르, 스트르. 그래서 스트르라고 발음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소문자 I 대문자 발음 기호는 입 조금 이제 벌려서요. 작은 에 모양입니다. 그래서 벌려서 A, A라고 발음을 합니다.
그러면 stray, stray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L입니다. 끝나는 L 소리는요. O 하고 끝나죠. 혀 위치를 보시면요. 여기 이제 치경, 아까 설명드린 치경 위치로 혀끝만 살짝 올리셔서 을에 해당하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. O, O 이렇게요. 그러면 str 했죠. strail, strail, strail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음절은 J 소문자 발음 기호인데요. 이 발음 소리는 혀끝을 아랫니 안쪽에 두시고요. 턱을 아주 살짝 이렇게 지그시 밀어내리면서 이어라는 소리를 짧게 이어, 이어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이어, 이어 이렇게 해요. 그리고 이 또 거꾸로 된 발음 기호 소리는요. 입술만 살짝 대고 약간 으한 입모양에서 소리는 어라고 아주 약하게 무기력하게 냅니다. 이런 슈아 발음이라고 있는데요. 원어민들이 강세를 가지고 있지 않은 모음을 아주 약하게 발음하는 경우에요. 그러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요. 입 으 좀 으 준비하시고 약하게 짧게 어라고 냅니다. 어, 어. 네, 그럼 이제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 소리가 나죠. 이야, 어 하고 연결해서 이야, 이야 라고 발음이 되는데요. 이 단어 속에서 뒤로 끝까지 발음을 하면서 이 끝에서는 아주 약하게, 끝소리는 약하게 하죠. 그렇게 소리를 내면은 이 여, 어, 어 하는 소리가 턱을 아래로 떨구면서 힘을 뺍니다. 빼기 때문에 아 소리에 가까운 발음이 나게 돼 있어요. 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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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어, 어 소리를 어 한 다음에 턱을 내리면 입이 벌어지죠. 그럼 이제 아 소리로 끝나는 겁니다. 이어, 이어 이렇게요. 그래서 앞에부터 연결을 하면 Australia, yeah 이렇게 끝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원어민들이 발음을 하면 Australia, Australia, 예, 예, 아라고 발음을 하는 소리를 쉽게 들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발음 기호는 어, 어인데 끝나는 소리 힘을 빼고 턱이 이제 이렇게 내려가서 입이 좀 벌어지기 때문에 아 하는 소리로 이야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. 그 발음으로 하셔야 돼요. 그냥 Australia, 야, 아로 그냥 바로 발음하지 마시고요. 강세를 우선 또 볼게요. 여기 강세는요, 두 번째 음절에 있습니다. 그래서 Australia, rail의 강세를 주셔서 Australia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Australia, Australia. 여기에서요, 여기 어려운 부분이 stir, stir 된소리 하고요. 그 다음에 rail, o 했죠. 혀끝 꺾어서 치경 방향으로 rail 한 다음에요. railia, lia라고 연결을 하지 마시고요. rail 한 다음에 ia, railia, railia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요. 또 하나 여기 Australia라고 어 하고 시작하는 발음을 하는 경우가 이제 많지만요. 여기 보시면 A 소문자 있죠. 이건 이제 어, 어보다는 아 소리가 더 나는 발음이에요. 이 발음으로도 합니다. 예, 아 소리가 더 많이 나죠. 길게 위아래로 벌리면서 소리는 아라고 냅니다. 그죠? 아, 아. 그래서 Australia도 있지만요. Australia, 예, 아 소리로 내면서 발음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소리를 배웠으니까요. 여기에 Forvo 사이트에 가시면은 실제 미국인 또는 캐나다 각국의 이제 원어민들이요. 직접 발음을 녹음해 놓은 걸 들으실 수 있는데요. 제가 한번 Australia, 약간 어 소리가 더 나는 발음과 Australia, 야, 아 소리로 시작하는 그 발음 두 가지 발음 한번 좀 들어볼게요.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씩 들려드릴게요. 우선 어 발음입니다.
Australia, Australia.
네, Australia. 어 소리가 좀 더 나죠? 이번에는 이제 아 소리가 나는 발음입니다.
Australia, Australia.
네, Australia, Australia라고 하죠. 예, 그렇게도 발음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